안녕하세요. 시각디자인 전공 김시은입니다. 제가 선택한 문장은 나는 덕지덕지 붙이는 걸 좋아하는 디자이너다이며 이를 토대로 저의 포트폴리오 웹사이트를 제작하였습니다. 첫 시작은 컴퓨터가 로딩이 되면서 데스크탑 화면이 띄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데스크탑은 아이콘이 정리가 되어 있지 않고 덕지덕지 붙어있는 실제 저의 데스크탑을 기반으로 메인 화면을 제작하였습니다. 각각의 아이콘들은 실제와 같이 자유롭게 움직여 이동할 수 있게 했습니다. 오른쪽 하단에 고정되어 있는 하드디스크 아이콘을 누르면 제 캐릭터가 나오면서 이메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소개할 과제물의 아이콘들은 작업에서 사용했던 오브제로 표현하였습니다. 각각의 페이지를 들어가면 뒤에는 작업에 사용했던 요소들이 움직이고 그 위 작업의 제목, 설명, 크기들은 스티커 형식으로 제작하였습니다. 왼쪽 하단의 스탑 버튼을 누르면 움직이는 영상을 멈추고 사이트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면 메인 화면이 다시 나오게 됩니다. 이 페이지 또한 앞의 설명과 동일하며 웹사이트 작업물은 실제 이동하여 볼 수 있게 링크를 넣어 제작하였습니다. 이상입니다.